안녕하십니까. 통증에 대하여 바로 알기. 자, 두 번째 시간으로 통증이 느껴지기까지의 과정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하고 가야 할 것인가 아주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통증이 느껴지기까지에는 이런 과정이 있습니다. 우리 몸에는 항상성이라고 하는 내 몸을 스스로 유지시키기 위한 우리 뇌의 능력, 바로 항상성, 항상 원래의 모습대로 유지하기 위한 힘, 그 능력을 얘기하죠. 그것을 다른 말로는 우리는 내 몸 안에 있는 자가치유 능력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그 항상성에 의한 자가치유 능력의 그 근원은 바로 두뇌가 한다는 걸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한계점이 있습니다. 그걸 앞으로 여러분들 계속 말씀드리는 가운데 그 한계점을 임계점이라고 얘기하는데, 아무튼 지금은 한계점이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면서요. 우리 뇌는 나를 위하여 그 부분 부분마다 눈이면 눈, 귀면 귀, 허리면 허리, 무릎이면 무릎, 그 해당처에 문제가 생겨 발생이 시작이 되면 그 순간부터 뇌는 놀고 있지 않고 그 문제 해결을 위하여 일을 시작합니다. 그걸 자가치유 능력이라고 얘기했죠. 그런데 뇌도 그 능력에 최선을 다해서 발휘하고자 하지만, 예를 들어서 무릎 한 가지를 보겠습니다. 잘못된 생활습관, 자세 등에 의하여 무릎에 문제가 생깁니다. 즉 그 문제를 통증으로 알려주죠. 근데 재밌게도 통증으로 내가 느끼기 전에 이미 온 문제에 대한 것은 뇌가 해결을 하고 있었던 사실을 많은 사람들이 인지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 몸에 어떠한 문제가 생길 때 저는 이렇게 비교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바로 수평이라는 각도로 제로 상태일 때는 통증에 대해서 우리가 잘 유지되고 있는 건강 상태라고 보면 되겠고, 그런데 문제가 오기 시작합니다. 1, 2, 3, 4, 5, 6, 7, 8, 9, 10 각도가 올라간다는 것은 바로 그 문제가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참 재미있게도 우리 몸에 이러한 문제가 어느 정도 진행할 때까지 바로 뇌는 스스로 그 문제를 해결을 하더군요. 그런데 뇌가 예를 들어 30%까지는 스스로가 해결을 한다 치는데 30% 이상이 더 넘어갈 때는 뇌는 한계에 이르러 그 문제를 더 이상 해결할 수 없는 시점에 이르게 됐을 때 바로 뇌는 내가 느낄 수 있는 바로 통증이라는 아픔으로 그 문제를 알려주고 있다는 사실을 반드시 이해하셔야 합니다. 제가 옛날에 어느 정도 공부하고 난 뒤에 여러 가지 리포트와 함께 논문을 쓸 때 이 부분에 대한 것도 제가 써봤습니다. 바로 그 부분에 대한 걸 지금 이렇게 쓸 줄은 몰랐지만 아무튼 그 부분은 제가 충분히 연구를 했고 많은 자료도 제가 보았습니다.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통증이 느껴지기까지의 과정이란 두뇌인 나의 가장 높은 곳에 있는 우리 몸을 통제, 관리, 운영, 조절하는 사령탑에서 우리 몸을 24시간 도와주고 있을 때 나의 잘못으로 인하여 어느 부분에 고장이 생기면 뇌는 스스로가 그 문제를 해결하고 있을 때 내가 그 문제를 방관함으로, 반복함으로, 잘못된 습관으로 이어짐으로 그곳의 문제가 더 악화될 때 주인님, 주인님, 나를 좀 도와주세요 라는 사인으로 뇌에서는 통증이라는 아픔으로 표현하고 있다는 사실을 반드시 알고 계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몸에 통증이 느껴지기까지에는 반드시 그 진행한 역사가 있고 두뇌가 더 이상 스스로가 해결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을 때 뇌는 나에게 나를 주인이라고 부른다는 걸 잊지 마십시오. 주인님, 주인님, 내가 해결하기 어려우니 좀 도와주세요라고 하는 신호가 바로 통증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대목에서 한 가지 덧붙여 말씀드리면 통증 외에도 느껴지는 표현 증상이라는 모든 것은 가려움이다, 뾰루지다, 두드러기다 등등의 모든 것, 이런 것이 바로 뇌에서 보내는 신호였다는 사실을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이해하셨죠? 이렇게 쉽고 단순하고 재밌게 말씀드리는 만통연 TV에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앞으로 기대하실 것은 머리부터 발끝 어디에도 통증이 있다 할지라도 그 통증을 즉석 통증 해소법이라는 원리에 의하여 함께 해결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